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 방송은 BMW 이십이 년식의 옵션 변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중요한 내용을 추려봤습니다. 이 내용이 굉장히 헷갈리고 어려워가지고 지난달에 이미 취득한 정보인데 어, 연식이 바뀔 타이밍에 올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지금 방송을 켰고요. 네, 일단 차종별로 한번 쫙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방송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요새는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되기 때문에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일 시리즈와 이 시리즈에서 세부적인 내용을 하나하나씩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중요한 내용만 말씀드릴게요. 반도체 수급 문제로 인해서 이천이십이 년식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삭제되거나 변경된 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판매사에서는 지금이 기회예요. 이럴 때 가격을 올려놓고 그 상태에서 할인을 더 많이 하던 이런 프로모션을 펼치는 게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가격을 못 올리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옵션 한 가지를 빼고 한 오십만 원 정도 가격을 빼놓고 다음에 이십삼 년식이 나올 때 옵션 한 두 개를 넣고 이백만 원 정도 올리는 그런 방법을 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일 시리즈하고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를 발로 차서 자동으로 여는, 차체 트렁크 밑에 발을 찼다가 빼면 트렁크가 열리고 찼다가 빼면 트렁크가 닫히고, 이 기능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일부 모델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키도 삭제, 무선 충전도 삭제가 되기 때문에 세부적인 모델에 따라서 이게 피 원, 피 투 이런 식으로 다 나뉘어 있어서 내가 배정받은 차량에 어떤 옵션이 삭제가 됐는지를 봐야 됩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트렁크 발차기 빠지면서 가격은 이십만 원밖에 안 내려가지만 이 옵션은 싸제에서 장착을 못한다고 봐도 될 정도로 좀 그래요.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솔직히 저는 반자율주행급이라고 보는 아주 중요한 옵션 중 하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나 안타까운데 뭐 어쩌겠습니까? 반도체가 없다는데. 그래서 디지털 키, 무선 충전, 트렁크, 발로 차기 요 정도 옵션이 삭제가 되는 모델들이 수두룩하고요. M스포츠 모델의 일부 차종 같은 경우에는 M스포츠 시트가 굉장히 예쁜 버킷 시트죠. 그게 빠집니다. 그리고 하만카돈 오디오가 기본이었던 차들 있죠. 그 차들은 전부 하이파이 라우드 시스템으로 다운이 됩니다. 하만카돈 오디오에 반도체 영향이 있다고 해요. 삼 시리즈 같은 경우, 아니 삼성이잖아. 삼성인데 왜 그러지? 어쨌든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시트가 추가되는 모델들이 조수석의 요추 지지대가 빠집니다. 다행히 운전석은 살아있다고 보여지는데 디지털 키와 스마트폰 무선 충전 전부 다 빠지고요. 투어링 모델 같은 경우 Parking Assistant Plus 뭐 요런 거 사실 없어도 되는 건데 스포츠 시트 요게 추가가 되면서 하만카돈 빠지고 조수석 시트 요추 지지대 빠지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빠지고 디지털 키가 빠지는데 가격은 삼십만 원만 내려갔다. 바꿔서 얘기하면 가격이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시리즈 다음에 이제 사 시리즈를 넘어가면 이번에 나온 신모델이고 인기가 아주 많죠. 조수석 요추지지대, 스마트폰 무선 충전, 디지털 키, 이게 전부 다 빠지면서 칠십만 원이 내려갔고요. 육십에서 칠십 정도. 그리고 여기서 M스포츠 모델에 레이저 라이트가 추가된 차량이 또 있습니다. M스포츠 패키지의 이노팩에는 레이저 라이트가 추가된 모델들도 있으니까 그것도 판매사원과 잘 한번 상담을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온라인 패키지로 판매를 하고 있는 엑스 쓰리와 엑스 포, 엑스 쓰리 엠, 엑스 포 엠 같은 경우에도 이게 옵션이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전부 다 삭제가 됐고요. 이제 십일월 달부터 신모델이 들어와서 십일월 말부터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남아있는 재고는 할인 금액이 생각보다 좀 많이 늘어난 상태니까 요거를 한번 잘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 시리즈가 조금 저는 영향이 큰 것 같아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빠지는 거는 좀 불편해도 뭐 그렇다 치는데 발차기가 빠졌습니다. 트렁크 발차기가 빠졌기 때문에 요게 너무 아쉽고요. 디지털 키도 전부 다 삭제가 됐네요. 그리고 오이삼 디 모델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가 추가가 됐고 삭제된 옵션이 더 뼈아픈데 가격이 이십만 원 올랐고요. 오이공 아이는 육십만 원이 떨어졌습니다. 요 상태에서 이 옵션 다시 들어가잖아요. 그럼 한 이백만 원 올라갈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육 지티, 아, 육 지티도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빠졌는데 다행히 발차기는 안 빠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이 이렇게 해도 코리아에서 막상 들어온 차가 실제로 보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다 일일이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 신차 검수를 하시거나 판매사원한테 차가 도착했다 요렇게 내용이 나올 때, 어, 발차기가 되나 그거는 따로 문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 비엠더블유가 이렇게 다시 급성장하기에 아주 큰 발판이 된 요 차종도 스마트폰 무선 충전 요 기능이 삭제가 되었고요. 이게 엑스 파이브, 식스, 세븐 중에 바워스 앤 윌킨스 옵션이 들어간 모델들이 있어요. 하만카돈 오디오가 삭제가 되면서 이런 모델들은 하이파이 라우드를 넣어버리면 조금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워스 앤 윌킨스가 들어간 차들은 아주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만카돈보다 써먹을 수 있는 기능이나 이런 부분이 훨씬 크고요. 그 음질이 마음에 안 들어서 스피커 튜닝을 한다고 해도 하만카돈에서 개선되는 것보다 더 낮은 비용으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바워스 앤 윌킨스 적용된 차량들 아주 좋습니다. 대신에 에어서스가 빠졌다. 이건 너무 치명적이죠. 그래서 이게 뭔가 몽둥이 들고 쫓아오면서 사탕 하나 주는 그런 느낌 같고요. 엑스 파이브하고 칠 시리즈가 가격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하, 어떻게 보면 쓸데없는 건데 하만카돈이 기본이면서 바워스 윌킨스는 사실 그렇게 딱 필요한 옵션도 아니거든요. 사실 이게 하다 보면 어떤 오디오 시스템에서도 하는 사람은 하고 안 하는 사람은 안 하는 거라 다 넣어주면 조금 아쉬운데 요걸 넣으면서 가격이 칠 시리즈가 사백육십만 원씩 다 올라갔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삭제가 다 됐고요. 요런 걸 기회로 해서 어, S클래스 신형이 지금 날개를 달았잖아요. 그리고 칠 시리즈 풀 체인지가 이제 내년에 나오는데 내년 하반기 몇 월에 나온다고 제가 방송했습니다. 그 시점 전에 이미 가격을 다 올려놓고 할인을 스물스물 줄이면서 재고 상황을 만들어 놓으면 풀 체인지 모델이 나오기 전에 S클래스랑 키높이를 맞춰놓고 시장 반응을 살핀 다음에 할인 금액을 정하는 그런 그림이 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엑스 파이브하고 엑스 식스입니다. 다행히 엑스 세븐이 아무래도 되게 중요한 모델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은 그대로 달려 나오는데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의 최근판 변경 내용에서 보면 차량 가격이 전부 다 사백만 원 이상씩 다 올라갔습니다. 바워스 윌킨스 가격이 오백오십만 원 정도 추가가 되니까 나머지 빠지는 옵션들 생각하면 뭐 그럴 수 있다 치는데요. 자, 엑스 파이브가 변경 내용이 많습니다. 삼십 디, 삼십 디의 칠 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인치 휠이 적용이 되고요. 좀 많이 볼만 하겠죠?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요. 내장재 디자인이 변경이 되고 Travel and Comfort 패키지라 그래가지고 뒷좌석 시트에 이제 옷걸이 같은 옵션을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rear sunblind가 수동이긴 하지만 기본으로 들어갔습니다. 지엘에스에도 없는데, 예, 어쨌든 가죽이 버네스카에서 메리노 가죽으로 변경된 거, 요게 아주 큰 부분이고요. 하만카돈 오디오가 삭제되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삭제가 됐는데 일억 팔백칠십만 원으로 차량 가격은 올라갔습니다. 근데 옵션이 워낙 훌륭해서 이거는 괜찮다고 봅니다. 솔직히 지엘이 대비 엑스 파이브 가격이 너무 착했었어요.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인치 휠 적용되고 Travel and Comfort 패키지, 뒷좌석 sunblind, 메리노 가죽 시트 적용되면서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빠지고 일억 천이백삼십만 원. 엑스 파이브의 사십 아이 모델 같은 경우에 엑스라인 칠 인승 모델은 내장재 변경, Travel and Comfort 패키지, 메리노 가죽 시트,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는 Travel and Comfort 패키지와 메리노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고요. 가격은 각각 일억 천삼백육십만 원, 일억 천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엑스드라이브 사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식이 변경되면서 주행 가능 거리도 같이 개선이 됩니다. 가격도 올랐어요. 엑스라인은 이십일 인치 휠에 내장재 변경, Travel and Comfort 패키지, 메리노 가죽 시트, rear sunblind, soft closing이 추가. 어, 되게 좋은데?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는 Travel and Comfort 패키지, 메리노 가죽 시트, rear sunblind 들어가고 모든 모델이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삭제가 됐고요. 가격은 일억 천칠백이십만 원, 일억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생각보다는 많이 안 올랐네요, 요거는. 그리고 엑스 식스 삼십 디 같은 경우에는 Travel and Comfort 패키지와 메리노 가죽 시트 들어가면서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삭제가 됐고, 사십 아이 같은 경우에는 메리노 가죽 시트가 추가가 됐습니다. 가격은 일억 천오백육십만 원, 일억 이천백만 원인데요. 사십 아이가 또 다른 모델이 있어요. 아마 내년엔 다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스카이 라운지, 윤제 썬루프에 ambient light 켜지는 거 굉장히 예쁘죠? 그게 들어갔는데 스마트폰 무선 충전 뿐만 아니라 하만카돈이 빠지면서 바워스 앤 윌킨스가 아니라 하이파이 라우드 시스템이 들어간 요 모델이 일억 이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선루프에 불 안 켜져도 하이파이 라우드보다는 바워스 윌킨스가 훨씬 낫죠. 엑스 식스 엠 오십 아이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 브레이크가 빨간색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엑스 파이브 엠, 엑스 식스 엠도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빠지는데요. 요런 정도 옵션 변경이 가격이랑 비교를 했을 때 내년도에 다시 옵션이 정상화가 되는 게 아마 내년 사 분기 정도가 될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식이 되겠죠. 그때 빠졌던 옵션이 다시 들어가면서 가격은 그때보다 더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될 거예요. 지금 자동차를 제조하는 데 있어서 알루미늄이라든가 철이라든가 이런 원자재 가격이 워낙 많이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아, 앞으로도 차량 가격은 점점 올라갈 것 같고요. 벤츠의 고가차는 신차급 중고차는 피를 받고 판매를 하고, 비엠더블유의 고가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할인은커녕 대기가 막 몇 달씩 있고 이런 추세가 된 게 작년 한 중반기부터 시작이 된 건데요. 중고차도 씨가 말라서 제가 가지고 있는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의 삼십 디의 퍼스트 에디션 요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 년 반 정도를 운용을 했는데 감가율이 일반적인 여태까지의 비엠더블유의 한 신차급 중고차 가격 이런 수준이라 갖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쨌든 <laughs> 지금은 다양한 자동차들이 있지만 항상 구매하는 자동차들보다는 오히려 고가 차량에 조금 뭔가 혜택을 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으면서도 내년부터는 차값이 정말 많이 오르겠구나. 엑스 파이브 신형, 엑스 세븐 페이스리프트, 칠 시리즈 풀 체인지 모델, 그리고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전기차, 비엠더블유 아이 포 전기차 요런 차들, 그리고 비엠더블유 엑스엠, 엑스 팔 요런 차들이 내년에 이제 신형 모델이 출시가 되는 모델들인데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엑스 파이브하고 엑스 식스 페이스리프트는 내년 넘어갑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제가 따로 방송을 준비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비엠더블유의 현재 재고라든지 할인 금액이라든지 이런 방송은 또 준비해서 주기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